안녕. 쿠하. 私の名前は 챠이로 쿠냐 です. 나 다리털 숭숭 난 남자인데 프리미엄 보창과 바비요구르 육수 우리고 있다. 피카피카! 아, 너무 귀여워 진짜. 너무 귀여워. 진짜 귀여워요. 맞다 맞다. 오빠한테! 오빠한테! 씨발 그냥 말해 씨발 오늘 그날이라고 아프다고! 가지가지 하네 진짜. 하, 나무까지.
이 뭔 개!
쿠냥애들에 대해서 좀 말을 해줘? 쿠냥애들 가끔가다 보면 좀 귀여운 것 같긴 해. 꾸며두는 중 살짝 조금? 님들의 첫 경험 제가 야무지게 뺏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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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화. <laughs> 아, 내가 어제 니네 거 만진다 그랬어. 석영이 석영치 않네. 소유 건물 없는데요? 있으면 내가 일단 와! 야! 아, 몰라, 그냥 까. 아이씨. 쿠빠.